안녕하세요, 영입니다. 오늘은 박서진님 찐팬이시며 닻별 가족가게 양평 홍두깨 칼국수에 왔습니다. 짜잔! 입구부터 노란 물결로 덩실덩실 기분 좋게 꾸며놓으셨네요. 박서진님 사진 직접 실로 짠 박서진님 인형들, 사장님의 센스가 돋보입니다. 멀리서 왔다고 얼마나 반갑게 해주시는지 영희 부끄러웠어요. 주방에서는 인자하신 모습, 미소 가득한 남자 사장님께서 큰 홍두깨로 직접 반죽을 밀고 계셔 찐맛집이로구나, 잘 왔구나 생각 들었습니다. 영희는 샤브버섯 칼국수 전골 주문. 큰 전골 냄비에 사장님 미소 가득한 버섯 종류를 엄청 실이 넣어주셨습니다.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. 냠냠. 국물 맛을 어떻게 표현할 수 없어 안타까웠지만 여태 먹었던 칼국수 중 원탑, 억수로 최고라예. 홍두깨로 밀어주신 칼국수 반죽도 쫀득하니 얼마나 맛있게야. 문득 우리 집 근처는 왜 이런 가게가 없을까 생각했습니다. 사장님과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빠지지 않는 서진님 얘기도 하고 배부르게 잘 먹고 좋은 추억 쌓고 왔습니다. 맛이 좋아 또 가고 싶은 곳, 인심 좋은 곳, 사장님 미소가 아름다운 닻별 가게 양평 홍두깨 칼국수였습니다.